안녕하십니까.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야구 해설하는 한만정입니다. 오늘 스타디움에서 아주 첫 번째 맞는 이벤트를 지금부터 실시하겠습니다. 아, 과거 삼미 슈퍼스타즈 감사용 선배님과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이천 대 일을 뚫고 온 김도경 양의 가위바위보를 지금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김도경 양이 이기면, 이기면 케이 파이브 한 대를 어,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감사용 선배가 이기면 삼십만 원의 에, 시상금을 김도경 양이 받아가고요. 둘이 가위바위보에서 비겼다! 그러면 백만 원의 시상금만 받아갑니다. 만약에 김도경 양이 가위바위보에서 이겼을 때는 케이 파이브를 하나 가져가고 엔씨 다이노스 경기와 기아 타이거즈 경기를, 어, 시청하는 그러한 행운을 얻게 됩니다. 지금부터 오늘 경기 메인 이벤트 슈퍼스타 감사용 선수와 김도경 양의 가위바위보를 실시하겠습니다. 여기서 중립을 위해서 뒤로 돌아서 가위바위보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김도경 양 앞으로 나오시고 감독님 뒤로 돌아주십시오. 뒤로 딱 돌아주시고 뒤로 등을 보고 기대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딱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내시면 됩니다. 자, 셋 하면 내시면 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와! 이겼다! 이겼다! 와! 와! 야, 이겼어. 아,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자, 이런 행운. 이천 대 일을 뚫고 온 김도경 양의 가위바위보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김도경 양의 특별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행운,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제가 응원하는 팀이 있는데 그 팀을 지게끔 이렇게 체크한 게 제가 여기까지 올라온 큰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엘지 트윈스 파이팅!
자, 엘지 트윈스 화이팅까지 외치시고, 자, 이 큰 행사에 여러모로 진해 리틀 야구 어린이들도 유소년 야구에 힘쓰시고, 이런 행사를 위해서 기꺼이 슈퍼스타 옷을 입고 등장하신 영원한 슈퍼스타 감사용 감독님의 말씀을 한번 듣겠습니다. 오늘 가위바위보 일부러 져주신 건 아닙니까?
절대로 아니죠. 예. 저 나름대로 오늘은 이기려고 노력했지만 어쩔 수 없이 졌네요. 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그 국민 여러분, 특히 야구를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또 이 자리에 섰고 앞으로 야구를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가위바위보 이긴 김도경 씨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벤트 감사용 선배님이 김도경 양한테 지면서 케이 파이브 한 대, 우리 캐피탈에서 제공하는 케이 파이브 일 년 동안 마음껏 쓰는 렌트카 한 대를 증정식을 갖겠습니다. 스타디움의 대표이사 신동윤 대표가 아, 시상하겠습니다. 자, 신동윤 대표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우리 갤러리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박수! 이거 받아야지. 자기가 받아. 어. 네, 둘이 같이 찍으시고. 김도경 양의 렌트카 한 대로 시작을 했습니다. 진심으로 김도경 양에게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 이 스타디움에서는 깜짝 놀랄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복절 날까지 승리팀을 알아맞추면 이승엽 선수와 박병호 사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고 사인볼 많이 받아가시고 김도경 씨처럼 이렇게 큰 선물도 받아가는 이런 행운에 스타디움에 도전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